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이십팔 시즌 지난번에 올려드린 영상은 어, 이십팔 시즌 성역의 의뢰 시즌 맞이해서 그 봉인과 그 다음에 전설물약을 푸는 어, 그 내용을 다루었고요. 오늘은 이제 그 오늘 지난번 영상에서 보니까 댓글을 많이들 문의를 하셨는데 날개를 어떻게 받냐는 질문이 최고 많았어요. 요 고대전서 발견 봉인 해제를 했을 때에 받는 요 날개거든요. 어, 어, 다음 시즌은 그 봉인을 어, 지난 시간 말씀해 드렸던 패치 봉인 요거요. 어, 요거를 다 완료를 했을 때에 어, 맨 밑에 예, 지옥의 군단을 정복하여 봉인 스물여섯 개와 예, A B C D E F G 어, H I J K L 쭈르륵 해가지고 스물여섯 개와 물약 맨 밑에 세 개 모두를 해제하기 위한 재료를 획득했다면 그 무지막지한 힘에 걸맞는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보상이 예, 이 날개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현재 화면에 착용하고 있는 날개는 디아블로 사, 예, 유월달 초에 오픈 준비를 앞두고 있는, 음, 거의 한 삼 년 좀 넘었나요, 제작이? 음. 그 현재 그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디아블로 사를 구매를 했을 때에 어, 주는 날개입니다. 이 날개가. 예, 그래서 그 디아블로 어, 블리자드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디아블로 사 어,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자동으로 예, 디아블로 쓰리 접속을 하시면 들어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날개는 그렇게 해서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지난번 패치 때도 얘기 드렸지만 원시 아이템, 예, 이제는 원시 아이템을 먹었을 때에 이제 그 대장장이나 상인한테 가서, 아, 대장장이한테 분해를 하면은 어, 잊혀진 영혼을 주지 않고, 어, 이제 원시 재료를 따로 줘서 오십오 개인가 테스트에서 오십오 개인가가 확정인데, 이게 뭐, 어, 패치가 일주일짜리거든요. 요번 테스트 기간이. 요게, 음, 끝나서 어느 정도 밸런싱, 그 캐릭터 간의 밸런싱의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마무리가 될 텐데, 그때에, 예, 요게 오십오 개로 될지, 오십오 개가 너무 많거든요. 두 개 뽀개면 바로 백 개로 하나 만들 수 있어가지고, 무기는 무조건, 예, 각각 캐릭터마다 최고의 수치로, 어, 수치만 맞으면 가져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오십오 개가 적절한지 안 적절한지는 모르겠네. 이게 좀 끝나 봐야지만 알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게 해서 알고 계시고요. 음, 각각의 캐릭터 밸런싱입니다. 요거는 뭐 굳이 지금, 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매, 매번 저희들이, 음, 테스트업에서 테스팅을 하지만은, 음, 현재와 그죠, 많이 밸런싱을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어, 패치가 끝나고, 어, 그래서 공지가 올라오면 그때에 영상을 다시 띄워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변경사항 같은 경우에는 뭐 수도사는 뭐 공격 생명 기술을 사용할 때마다 공격력이 십 퍼센트씩 삼 초마다 증가합니다 라고 쓰여있죠. 기존 거.
근데 현재 패치와 테스트업에서는, 예, 그 기술을 사용할 때마다 그 공격 생성의 기술의 공격력이 십 초 동안 백 퍼센트 증가한답니다. 뭐 어쨌든, 어, 뭐 득인, 득인 거죠. 어, 그런 것처럼 이 아래 패치 내용처럼, 어, 뭔가에 이제 그 안 쓰는 이런 스킬들을 매번, 예, 시즌마다 밸런싱을 계속 해주고 있어요. 그죠? 블리자드가. 그래서 뭐 마피, 연속파, 천지검법 뭐 이렇게 두릉두릉두릉두릉. 그 다음에 아이템 관련 변경사항에서는 이제 요것도 뭐 기존에 이제 크게 잡습니다. 그래서 천 퍼센트에서 이천을 잡아놨다가 천팔백이 될지 천오백이 증가될지가, 예, 밸런싱을, 예, 테스트업이 끝나는 대로 아마 조정이 가능할 텐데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주말 기점으로 해서 테스팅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뭐 야만, 악사 좋아하시는 분들, 수도사, 강령술사, 어, 그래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해보시고, 테스업이나 경험치가 빨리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이게 그 금방금방, 예, 아이템 세팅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긴, 긴 시간을 요하진 않고 만렙 금방 찍고 뭐 한 바퀴 돌고 피피파편 얻으면, 어, 마을에 장크미엠 있죠? 장크미엠한테 선물 보따리를 각각 캐릭터마다, 그다음에 보호막, 액세서리 이런 걸 따로 가방을 사시면 돼요. 오십 개씩 삐삐파편. 악사가 뭐 보면은 뭐 나탈 세트들이 쭈릉쭈릉쭈릉쭈릉 패치가 많이 되어 있고요. 음, 그다음에 뭐 정의기감, 뭐 일천폭풍 쓰지 않는 이런 세트들을 많이 좀 밸런싱 효과가 좀 많이, 예, 두드러지 볼 수 있습니다. 강령술사는 불타는 카니발 육천 프로에서 구천까지, 예, 이러한 것들은 위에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밸런싱 패치가 그죠? 삼천오백 원 될 수도 있고, 예, 부족하면은 또 사천, 오천까지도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음, 테스업이 끝나는 대로, 어, 알려드릴. 저 다음 주, 다음 주면 끝나거든요. 예. 이번 주말까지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쪼롱쪼롱쪼롱 하시면 됩니다. 자, 패치 내용은 그렇게 해서 알아봤고요. 음. 어, 자세한 내용 공식 블리자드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요 날개를 어떻게 하면 하냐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이십팔 시즌 날개 얻는 방법. 앞전에 소개해드렸듯이 봉인 해제 스물여섯 개와 물약 세 개를 해제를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고요. 어, 패치가 끝나는 대로 정리를 다시 한번 해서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많은 그 세 번째 질문 중에 하나가 밸런싱 패치 각각 캐릭터들마다의, 어, 조합입니다. 조합. 어, 현재 뭐 이거 그 아니죠. 어, 야만 세팅이 요게 세팅이, 어, 완벽하게 다음 시즌으로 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어.
자, 성전사 같은 경우는, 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좀 많고요. 그리고 이 무기 있죠? 이게, 이게 색깔이 기존 원시보다는 좀 짙지는 않죠. 그죠? 이게 그 이제 원시 아이템을 뽀개가지고 그 재료를 얻어가지고 카나이암이 업그레이드가 이제 됐죠. 십 쪽에서 요 존전 영상에 설명했듯이 원래 십 쪽이었는데 십일 쪽으로 돼 있어. 그죠? 이게 십일 쪽이 이제 원시 아이템, 예, 요게, 예, 원시 재료인데, 음, 지금 정확한 이름이 안 나와 있죠. 패치가 덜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백 개인데 하나 뽀갤 때마다 오십오 개예요. 그래서 두 개 뽀개면은 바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음 시즌은 진짜 정말 개꿀 시즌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이 각각의 지금 랭킹되어 있는 그 지금 빠르게, 그죠? 어, 지금 어둠도 올라와 있고 나탈 조합의 어둠, 예. 요런 그 캐릭터 간의 각각의 세트마다 이런 밸런싱이 바로바로 이루어질 거야. 이 정도까지 그 해놓으면, 어, 그죠? 우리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지루해요, 그죠? 한 일주일 하다 만단 말이야. 안 그래도 일주일 하다 많은 유저들이 많은데 아마 요런 제가 지금, 지금 염려, 염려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런 거예요. 예. 그래서 테스트업이 종료가 되면 어느 정도 밸런싱이 이루어지고 너프 될 건 너프가 되고 정리가 되면 그때, 예, 말씀해 드리는 게 맞, 맞을 것 같아요. 수도사는 뭐 꾸나, 꾸준하네 있나로. 예. 강령술사는 나트마. 예. 지금 뭐 전 시즌 트래골도 괜찮고 뭐 지금 밸런싱이 이루어지는 어, 현재 그 카니발 세팅이나 여러 가지 뭐 강령술사도 전망이 좋아요. 신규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 이놈의 부두를 좀 많이 살려주면 좋겠는데 부두가 한참 절정기 시대 때에 아, 그것도 삐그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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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돌리는 박쥐, 어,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좀, 어, 지금 밸런싱이 최, 아, 그 최저죠, 최저. 음, 좀 아쉽습니다. 부두술사가 좀 살아나면 좋겠는데. 법사도 꾸준하죠. 예, 탈, 예, 비르 뭐 꾸준합니다. 예. 그래서 요거 내용은, 예, 제가 패치가 종료가 되고, 어, 밸런싱이 이루어지는 그 내용이 올라오는 대로 해서 다시 정리를 해서 최종적인 이십팔 시즌 공략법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제가 영상을 다시 올려드릴게요. 자, 디아블로 이십팔 시즌 테스트업이 열렸고 주말에 이용하실 분들은 살짝살짝 맛을 한번 봐-, 보시고요. 어, 최종적으로, 어, 내용이 다시 올라오는 대로 제가 해서 공략법 이십팔 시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김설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